안녕하세요. 오늘 청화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청화산에 오면은 이렇게 주차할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지금은 6대가 세워져 있네요. 태풍이 오고 난 뒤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태풍의 흔적이 보이진 않네요. 또 오전에도 계속 비가 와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비도 그렇게 많이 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주차 공간이 있네요. 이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고, 원적사 진입금지. 이렇게 임도길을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은 등산로가 있습니다. 청화산 등산로 2시간 10분 정도 소요, 2km. 입구는 여기네요. 뭐지? 왜 이렇게 위험해 보이지? 점프해서 넘어가야 되네요. 점프. 청화산이 길 찾기가 되게 힘들다는 이제 블로그나 유튜버를 봤는데 아마 그 사이에 사람들이 산악회 표를 많이 붙여놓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부터 오르막길입니다. 오늘은 1일 3산을 목표로 해가지고 구병산, 청화산, 칠보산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이미 이제 구병산은 다녀왔고 이제 두 번째 산행 도전입니다. 여기 갔다 오면은 이제 점심을 먹고 칠보산에 갈 예정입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돌이 많아요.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산할 때는 스틱보다는 장갑이 필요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청화산은 KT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KT는 인터넷이 안 돼요. 주차장에도 안 되고 산에서도 안 되고, 올라가다 보면 잡히겠죠, 언젠가는.
매미 소리. 산을 타다 보면은 요런 산악회의 띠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이 눈인 거 봤는데 저렇게 뭐 자연 경관을 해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길 찾을 때 진짜 많은 도움이 돼요. 사람 목숨을 살릴 수도 있는 구원의 띠라고 볼 수도 있어요. 눈 쌓이고 이러면은 이런 길이 안 보이거든요. 그때는 저 산악회 띠를 따라가는 거예요. 와, 경사가 빡세네요. 여기를 저도 유튜브 안 봤으면은 여기로 갈 뻔했는데 유튜브 보니까 이쪽으로 가라 돼 있더라고요. 오른쪽으로. 그럼 바로 밧줄 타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밧줄을 타고 올라오면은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에도 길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산악회 띠를 보고 올라오면 됩니다. 풀 많다. 맨살이라서 돌이 있네요. 조금만 올라오다 보면은 다시 이렇게 완만한 길이 나옵니다. 청화산은 올라가는 내내 재미없는 산입니다. 그냥 오르막길만 있어요. 그냥 돌하고 경사, 그게 답니다. 그리고 벌레도 이제 슬슬 다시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원적사가 보이네요. 여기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로 올라가야겠네요. 근데 물이 다 빠졌네요. 진흙도 그렇게 많진 않고. 이제 능선 올라왔습니다. 능선길은 그렇게 힘들지 않네요. 다시 오르막길 시작. 청화산은 표지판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조금 불편합니다. 방향 위치는 산악회 G10D가 가르쳐주고 있고, 방향을 다 치고 거리를 모르니까 컨디션 조절이 되게 힘들어요. 사람이 여기서 뭐 300m 남았다, 200m 남았다, 1km 남았다, 그거 알고 걷는 거랑 모르고 걷는 거랑 천지 차이거든요. 말 나오는 김에 떴네요. 1km. 늘재도 있네요. 늘재. 일로 가면 늘재, 일로 가면은 원적사. 1km 왔으니까 이제 1km 남았네요. 1km. 1km면 보자. 한 20분? 15분에서 20분 정도 걸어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진흙 구간이 나옵니다. 잘 보일라나? 진흙. 또 여기는 진흙이 없고, 이제 능선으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지금이 거의 1시, 12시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제 헬기장 왔습니다. 여기서 만난 분께 여쭤보니까 30초만 가면 된다네요. 다 와간다고 하네요. 어이구, 진짜 30초만 가면 될까요? 그 산악회 때 믿으면 안 되는 말이 다 와갑니다랑 좀만 가면 돼요. 그렇게 말하는 순간 이미 30초가 돼버렸네. 다 와가나? 30초가 아니었습니다. 여긴가? 원적사. 청화산. 정상이 그러면 여기 있다는 것 같은데 찾았다. 여기 있네요, 청화산. 어? 왜 이렇게 찾기 힘든 곳에 있지? 와, 청화산 970. 와, 미세먼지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물론 안개가 꼈지만 태풍이 지나간 이곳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야, 여기는 비실이 부부. <laughs> 요거 도가니 조심. 요거 웃기네요, 여기. <laughs> 도가니 조심해. 저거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입니다. 청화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3분. 그러면 한 33분 걸렸네요. 그럼 내려가는데도 25분, 뭐 30분 잡아도 약 늦어도 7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왕복이 4km라고 하는데 한 올라올 때 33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청화산 정상에서 좀 쉬려고 했더만 비가 오네요. 오늘 비 온다는 예보가 없었는데 구병산에서도 오고 청화산에서도 오네요. 다시 원적사 원점 회귀로 가겠습니다. 길 까먹었는데? 여기구나. 오.
갈대기. 아, 그리고 요 옷을 입은 이유는 이번에 GS 칼텍스 배구가, 여자 배구가 또 코보컵에서 우승했더라고요. 작년에는 순천 도드람인가 거기서도 우승했고, 정규 시즌은 5등 했는데 결국에 코보컵 우승을 했네요. GS 칼텍스 진짜 실전 큰 경기에 강한 것 같습니다. 우승 축하드려요. 우와, 다시 헬기장 도착. 여기서부터는 조금 내려가기가 편할 거예요, 상대적으로. 아니네, 올라올 땐 몰랐는데 풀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차차차. 내려갈 때는 조심히 도가니 나갑니다. 저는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가 속도 차이가 크게 없어요. 천천히 내려가기 때문에. 벌써 다시 1km 내려왔네요. 역시 내려오는 길은 빠릅니다. 원적사. 아, 이런 거 보면 되게 재밌어요. 핑크 할미. 그딴 산악회. <laughs> 산악회 이름이 재밌네요. 이제 벌레도 조용해졌어요. 초반에는 매미가 그렇게 울어대더만 지금은 벌레도 없고 매미도 안 우네요. 사람이 올라옵니다. 소리가 들리네요. 지금 시간은 12시 31분이고 이제 올라온 지 1시간 1분 됐네요. 거의 다 내려가는데 그렇게 위험한 구간은 한 두 곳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 가지고 오면 좀 좋아요. 여기는 스틱보다는 장갑이 더 효율적입니다. 좀 내려오니까 다시 벌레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와, 벌써 다 왔습니다. 이번에도 한 70분 안 걸렸네요. 70분 넉넉 잡고 70분 잡았네요. 다 왔습니다.
딱 여기 임도로 오니까 12시 40분이네요. 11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1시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1일 3산이라서 이제 다음 코스는 칠보산인데, 이제 두 번째라서 조금 체력이 힘들긴 하네요. 다리가 정상이었으면은 좀 수월하게 갔을 것 같은데, 제가 2년 연속 회사에서 이상하게 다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좀 요즘 체력이 많이 떨어졌네요. 벌레 너무 많다. 등산 끝!